네, 안녕하세요. WhiskyNAVI입니다. 오늘 정말 오랜만에 증류소 컨텐츠 한번 좀 다시 시작하는 느낌으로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오늘 소개할 증류소는 신생증류소 중에 하나인 늑니앤 증류소를 소개해 볼까 합니다. 사실 이런 그 신생증류소를 소개를 하게 되면 뻔히 보이는 그런 결말이 있죠. 조회수가 엄청나게 안 나올 거라고 추측이 됩니다. 어차피 조회수에 연연해 하면서 영상을 찍지 않기 때문에 그냥 제가 찍고 싶은 거 그냥 그때그때 조회수 연연해 하지 않고 찍는 거를 모토로 하고 있어서 진행해 볼까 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요 이제 늑니앤 증류소의 병을 이제 아시는 분이 하나 이제 구매를 하셔가지고 또 먹어볼 기회가 있어서 아마 이 영상이 올라가기 전일지 후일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시음 영상도 같이 한번 올려볼까 합니다. 아무튼 이 늑니앤 증류소, 늑니엔의 그 어원은 그 스코틀랜드 그 게일의 그러니까 만담에 나오는 마녀들의 여왕의 이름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 위치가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 모르벤 반도에 위치해 있다고 돼 있어요. 그리고 이제 위치상 토버모리 증류소의 바다 건너편에 있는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그 지금 이 늑니앤 증류소는 이제 최근 트렌드 따라서 그 친환경을 모티브로 이제 했고 2017년에 세워진 이제 막 그렇죠. 이제 제품이 슬슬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증류소는 이제 보시면 여기 이제 증류소가 낡은 건물에 있고 요 뒤에 웨어하우스가 자리 잡고 있고요. 그리고 앞에 보시면 기다란 그런 이제 해협이라고 해야 될까요? 해협이 있고 저 이제 건너편 섬, 멀섬이죠. 멀섬에 토버모리 증류소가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이게 지금 이제 첫 화면 잠깐 다시 보시면 드림린 에스테이트라고 되어 있습니다. 요게 지금 이제 보시면 이런 그 여기가 뭐라고 해야 되지? 그 예전에 스코틀랜드의 맥클레인이라는 그런 표현상으로는 클랜, 이제 우리는 이제 씨족이라고 하죠. 이 이제 오랫동안 통치했던 지역이고, 그래서 이런 이제 고성들 그리고 뭐 이런 이제 성당 이거 보시면 맥클레인 오브 드림린이라고 돼 있죠. 이런 이제 그 소위 말해서 좀 약간 역사적인 장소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위치가 그 위치가 크기가 한 7,000 에이커라고 돼 있으니까 굉장히 넓고, 여기에 이제 그 영주쯤 되는 사람들이 이제 다스리고 하다가 이제 1700년대 후반부터 서서히 몰락을 해서 거의 버려진 땅에 가까운 그런 이제 지역이었습니다. 그리고를 이제 요 보시면 그 루이스라는 가족이 이 지역을 인수를 해서 지역 재건 프로젝트 비슷한 그런 프로젝트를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이제 고성 같은 거 복원하고 지역 그 관광 명소들을 복원하고 뭐 이렇게 하는 약간 국가의 보조를 받는 프로젝트의 일환 중에 하나로 여기에 증류소를 짓는 뭐 약간 그런 느낌이 있고요. 그리고 이 이제 루이스 가족 중에 장녀인 그 이 여성분 이제 애나벨 토마스라는 분인데, 이분이 증류소의 그 CEO면서 이 프로젝트를 진행한 총책임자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는 이 이제 지역 드림린 에스테이트 관광 특구라고 해야 될까요? 이거와 이제 증류소를 이제 따로 분리를 완료를 했고, 이제 증류소 쪽에 좀 포커스를 맞춰져 있는, 제가 봤을 때는 뭐 좀 이런 게 이제 진실은 아니니까 그냥 제 개인적인 의견은 지역 그 발전을 이제 어떻게 보면 지렛대 삼아서 증류소를 지으려고 한 게 아닌가, 약간 정부의 보조를 받아서 뭐 그런 걸로 추측이 되고요. 네, 아무튼 늑니앤 증류소는 지금 이분 그 짐스완입니다. 이분이 설계한 증류소 각각 이제 두 개의 스틸로 구성이 돼 있어요. 그리고 연간 한 100만 리터 정도 생산을 합니다. 보시면 이런 이제 그 좁고 넓은 이제 이 스피릿 컷 이 특징이라고 지금 알려져 있습니다. 일단 대체적으로 발효 시간도 길고 버번과 와인 cask가 메인인 증류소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잠깐 짐스완 아저씨 얘기를 하면 2017년에 돌아가셨는데 이분의 별명은 위스키계 아인슈타인입니다. 딱 그 주어진 환경에서 최고의 결과물을 뽑을 수 있는 사람으로 꼽히고 있고, 그리고 현재 최근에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그리고 최근에 신생 증류소를 포함해서 최근에 위스키 트렌드를 만든 인물이라고 해도 무방합니다. 이분이 깊게 관여한 증류소라고 하면 이제 아난데일 증류소, 그다음에 키로만, 그다음에 그 웨일즈의 펜더린 증류소, 그다음에 이스라엘의 밀크 앤 허니 증류소, 호주의 코츠워드, 그리고 제일 유명한 카발란, 그리고 린도 아베이 등, 그리고 클라이사이드 증류소까지 그런 이제 증류소 건설에 프로젝트에 이제 컨설팅을 하거나 직접 설계를 하거나 한 그런 분이고, 또 뭐 드로냑, 글렌드로냑이라던가 벤리악 같은 이런 증류소들의 그런 이제 컨설팅 업도 같이 맡았던 인물로 알려져 있습니다. 다음에 한번 또 신생 증류소나 이런 이제 관여되어 있는 이제 증류소들 할 때 한번 더 자세하게 파보는 걸로 하고, 아무튼 이 늑니앤 증류소 이렇게 보시면 2017년 3월 21일에 이제 첫 증류를 했습니다. 그리고 현재 이제 좀 특징이라고 한다면 아까 이게 친환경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이런 그 칩을 사용한 스팀 보일러, 그러니까 재활용 가능한 그런 폐자원들을 태우거나 해서 이제 보일러를 가동을 하고 있고, 요 지금 보시는 이제 이 보일러가 좀 비싸다고 합니다. 이 바이오매스 증기 보일러라고 하는데 오스트리아에서 만들어져서 40만 파운드의 비용을 들여서 오스트리아에서 제작한 보일러라고 하고요. 그거 외에도 생산 부산물들은 이제 전부 이제 동물용 사료나 그 다음에 그 식물용 그런 그 퇴비 이런 용도로 100% 재활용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근데 대체적으로 아무튼 이제 늑니앤 증류소는 이제 버번 그리고 와인 cask가 메인이라고 알려져 있는데, 하여튼 최근에 이제 병입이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첫 릴리즈가 나온 지 좀 시간이 좀 됐고요. 지금 배치 단위로 이렇게 오피셜 제품이 오가닉이라는 타이틀로 달고 계속 발매가 되고 있습니다. 지금 배치 몇 번까지 나오는지 제가 자세히 찾아보진 않았는데 아무튼 2, 3번 이상 지금 발매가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제가 받은 보틀을 잠깐 볼까요? 여긴 안 나와 있나? 배치 몇 번인지는 알 수가, 아, 여기 지금 써 있네요. 배치 7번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게 최근 배치로 추정이 되는 바, 이제 점점 이제 원주의 완성도가 이제 높아질 걸로 추정이 되는데, 한번 편견 없이 한번 마셔보고 최근 위스키 트렌드를 또 제가 파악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무튼 이제 오늘은 신생 증류소인 늑니앤 증류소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렸고요. 아무래도 역사가 짧은 이상 드릴 말씀이 그렇게 많지는 않은 편이에요. 다음에는 조금 더 전통적인 증류소를 찝어서 영상을 찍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